안녕하세요. 제주스냅투어 아하오입니다. 사진을 이십오 년 넘게 하고 있는 저에게 가장 큰 딜레마는 카메라에 있는 이물질, 이물질이라고 하긴 그렇고 제 손에서 난 땀. <laughs> 이렇게 하얀 백태가 꼈을 때 굉장히 대량 난감합니다. 보기에도 좋지 않고 고객님들께서 보시기에도 아, 카메라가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백태 깨끗하게 제거하는 방법을 아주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골탈태 기대되시나요? 저도 너무 기대됩니다. 우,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고고싱! 카메라 바디의 백태를 제거하기 위해서 준비물이 필요한데요. 간단하게 윈덱스 유리 세정제, 그리고 깨끗한 칫솔, 윈덱스 세정제를 담을 수 있는 작은 종이컵, 그리고 이물질을 닦을 때 쓰는 깨끗하고 부드러운 천이 있으면 모든 준비는 완료될 것 같습니다. 렌즈 필터를 구입할 때 받았던 켄코 브랜드의 부드러운 천이 있어서 이것으로 이물질을 제거하려고 합니다. 준비된 종이컵에 윈덱스 세정제를 반 정도 따라주세요. 컵에 따라 놓은 윈덱스 용액에 깨끗한 칫솔을 담가줍니다. 그리고 칫솔을 다섯 번에서 여섯 번 정도 털어서 용액이 너무 많이 묻지 않도록 해줍니다. 이제 백태를 제거할 준비가 완료되었어요. 카메라 바디의 백태는 손가락이 닿는 그립 부분에 굉장히 많이 묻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저의 땀인 것 같네요. 열정과 저의 노력이 묻어나 있는 곳이죠. 음. 그럼 윈덱스 용액을 조금씩 묻혀보겠습니다. 윈덱스 용액은 휘발성이 강해서 금방 날아가기 때문에 골고루 골고루 부드럽게 문질러주고, 아, 벌써부터 백태가 사라지는 깨끗한 기분이 드네요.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와우. 현재는 용액의 느낌이 남아있기 때문에 완전히 깨끗해진 것 같지만 마르고 나면 백태가 조금 더 보일 겁니다. 방금 진행했었던 윈덱스 용액을 칫솔로 문지르는 방법을 이, 삼 회 정도 진행해 주시면 백태가 모두 깨끗하게 사라질 것입니다. 애프터 사진도 기대해 주세요. 와우, 대박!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백태는 말끔하고 깔끔하게 지워졌습니다. 윈덱스 용액과 칫솔 그리고 깨끗한 부드러운 천만 있다면 이렇게 카메라를 새롭게 탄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정말 마음이 뿌듯하네요. 음, 바로 사진 촬영하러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카메라가 백태가 껴서 보기 좋지 않으실 때에는 윈덱스 용액과 칫솔 그리고 부드러운 천을 이용해서 이렇게 한번 닦아보세요.